자, 김치 넣고 오늘 돼지고기 두루치기를 한번 해볼게요. 간장 두 스푼, 소스 만들게요. 그리고 마늘 한 스푼.
오늘 누구 우리 집에 오나?
아니,
근데 웬일로 돼지고기 반찬?
야, 언제는 안 해줬나? 아이, 생강 한 티스푼, 맛술 세 스푼, 물엿 두 스푼, 고추장 두 스푼, 세 스푼, 고춧가루, 굵은 고춧가루 두 스푼, 물 세 스푼, 두 스푼. 어우, 넘겠다.
안 누가요?
자, 두 스푼, 참기름 두 스푼. 자, 설탕을 안 넣어서 설탕 한 스푼, 후춧가루. 됐어. 키친타올에 핏물을 조금 제거해 줄게요. 달라붙는다.
키친타올 두루치기가 되겠는데? <laughs> 달라붙어.
<laughs> 다 떨어졌어. 조금 도톰하게 썰어가지고 이렇게 쓸 거야. 이렇게.
음.
오도독 빼는 게 좋은 거란다.
아, 그래?
삼겹살은. 응.
어, 그냥 구워 먹고 싶다.
뭐 구우면 막 주워 먹는 거 아니야 또? 자, 김치 반포기.
너무 맛있겠다.
달궈진 팬에다가 삼겹살 먼저 넣을게요. 삼겹살하고 마늘, 마늘 두 통 깠어요. 이것도 다 익혀야 돼 이거. 노릇노릇하게. 이렇게 노릇노릇해지면 김치, 이 기름에다가 김치를 넣고 또 볶아줍니다.
김치가 어느 정도 익으면 이쪽으로 멸치 넣고, 여기다 양파, 양파 한 개 백 그램, 대파 두 뿌리, 청양고추 네 개. 아, 이거 볶고, 다 볶고 조심하고, 볶고, 볶고. 오, 맛있겠다.
눈을 뗄 수가 없네.
자, 다 됐습니다. 깨를 좀 넣어줘야지. 조금 부숴서 뿌려봐. 좀 꼬시게. 만나네, 만나네. 이거 한 입 다 들어가겠나? 커서.
가뿐한데?
냄새 하나도 안 나고 맛있다. 이거 있으면 밥 두 그릇 먹겠다.
그러니까 밥이 없네.
밥 있어.
밥이랑 먹자.
자, 밥도 같이 먹어봐. 덜어야지.
김치. 마늘이 맛있어, 마늘이. 같이 먹으니까.
그래도 막 마늘 많이 넣잖아.
음. 이거는 음. 말이 필요 없는 맛이라.
음.
긴 말하지 않겠어, 나는.
나 역시 그래.